안녕하세요, 포도월척입니다. 예, 오늘은 밤에 출조를 하고 있습니다. 며칠 전에 화천호에서 생각외로 많은 손맛을 봤었습니다. 그리고 제가 어, 집에서 있을 때 좀 백신, 코로나 백신 주사를 좀 맞았고요. 그리고 제가 삭신이 쑤시도록 하루를 앓고 또 그 다음날 되니까 또 말짱하더라고요. 그래서 또 좀이 쑤셔서 지금 또 출조를 하고 있습니다. 예, 오늘은 이 댐 쪽이 아니고 경기도 여주 남한강 쪽으로 지금 출조를 하고 있습니다. 뭐 일행들이 거기서 뭐 손맛을 보고 있다고 그러니까 또 좀이 좀 쑤셔서 지금 달려가고 있습니다. 네, 이따 아니면은 내일 아침에 뵙겠습니다.
요금 육백오십 원이 결제되었습니다.
오늘 날 따뜻해갖고 데펴줘야 될 것 같은데 느낌이. 예, 좋은 아침입니다. 어제 늦게 여기 남한강에 도착했습니다. 우리 아는 지인들이 하루 전에 들어와서 허리급 붕어들 몇 수 했습니다. 뭐 저도 연락받고 그냥 밤 늦은 밤에 이렇게 들어왔는데 오늘 아침에 다시 대편성을 좀 정리 좀 하고요. 그리고 여덟 대를 이렇게 편성을 했습니다. 그리고 앞에 보이는 말풀 사이사이 그 사이로 이렇게 언저리 옥수수 미끼로 안착을 시켜놨습니다.
여기 수심은 일 점 일 미터 오십 정도 나오고요. 제가 딱 마음에 들어요. 그리고 이 주위에 지금 던지는 곳이 청태들이 많다 그러더라고요. 근데 저는 또 운 좋게 청태가 하나도 없어요. 그래서 아주 대편성을 좀 깔끔히 해놓고 오늘 밤낚시, 낮낚시도 된다 그러니까 밤낚시, 나, 한 낮낚시, 밤낚시 한번 또 붕어 얼굴을 보기 위해서 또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출발해 보겠습니다. 예, 밤이 됐습니다. 밤이 되면서 그래도 기온이 좀 떨어지면서 쌀쌀해지네요. 이렇게 두꺼운 옷, 옷도리 두꺼운 옷 하나 입고 지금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만, 아, 주말은 주말인가 봐요. 어젯밤에도 저 맞은편에서 그렇게 계속 새벽 한 시까지 막 떠들더만 또 그게 없으니까 오늘은 또 가족 단위로 와서 또 애들이랑 여자분들이랑 또 이 얘기를 하네요. 낚시할 분위기는 아닌 것 같아요, 지금. 아마 여기 붕어들이 나오면은 허리급들이고 사자급들이고 이렇게 나오는데 이 평일날에 나올 것 같아요. 주말은 아닌 것 같습니다. 분위기가 좀 산만해요, 지금. 제가 지금 여덟 대를 편성을 하고 낚시를 하고 있는데 전부 다 옥수수, 글루텐, 옥수수, 콘 그렇게 지금 달아놓고 다 던져놨습니다. 그리고 제일 긴 데가 사, 이 대, 제일 짧은 데가 삼, 사 대, 이제 그런 대편성을 하고 지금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만, 아, 기대가 아까만 해도 기대가 좀 많이 됐는데 이 분위기를 보니까 그게 싹 사라져 버리네요. 그래도 하는 데까지 좀 해보고 붕어를 못, 만, 못 만나더라도 그래도 열심히 하고 내일 철수를 하겠습니다. 선선해서 좋습니다. 야, 분위기는 너무 좋은데 또 양쪽 이쪽 저쪽에서 막 떠들고 <laughs> 낚시하기 참 힘드네요. 주말에 놀러와서 이 물가에 저렇게 떠드니 뭐라 그럴 수는 없고, 또 우리 쪽에는 또 낚시도 낚싯대를 편성을 했는데 케미도 안 꽂고 저러고 주섬주섬들 또 대화를 하고, 아휴, 오늘은 낚시는 그냥 접고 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이 고기들은 첨부덩 첨부덩 거리는데 입질은 전혀 없습니다. 아, 주말을 피해서 오는 게 맞습니다, 낚시는.
아, 빵 좋다.
예.
음.
여기다 이제 올려놓을게요.
음.
잡고 있어야 돼요. 이렇게. 돼요. 삼십팔이요.
삼십팔이네.
예, 삼십팔이요.
손 잠깐만 쳐봐. 음, 됐어, 됐어.
한번 재볼게요. 이거 삼십, 아니다.
삼.
삼십팔이에요, 삼십팔.
그것도 삼십팔이네.
삼십팔이요. 똑같아요. 근데 빵이 더 커요, 이게.
야, 뭔 빵들이 이렇게 크냐, 토종붕어들이.
그, 그러니까요.
이야.
더 크네요, 빵이요. <laughs> 사천 줄 알았다니까요, 처음에요.
음, 음.